오늘 함께 보신 본문으로 내 말이 운명을 좌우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어떤 유명한 강사가 이런 강의를 하더라고요. 어떤 아내랑 어떤 배우자랑 오래 사느냐, 오래 잘 사느냐, 이게 인꼬부부로 잘 사는 이 배우자들을 뭐 다 관찰은 안 했겠지만 대체적으로 이렇게 지켜보니까 이 아주 관계가 좋고 그리고 아주 그냥 금술이 좋은 그런 부부의 특징이 하나 있더라. 한번 우리 성도님 가정은 어떤지 한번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으실 것 같습니까? 뭐니 뭐니 해도 돈 잘 벌어주면 관계가 <laughs> 좋은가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돈이 다림이다고. 그 무슨 뜻인 줄 아시겠죠? 내 인생의 주름을 쫙 펴준다고. 여러분, 뭐 돈이 좋으면 관계가 좋을 수는 있겠죠. 왜냐하면 물질적으로 어려우면 아무래도 부부간에 티격태격할 일이 많고 돈 때문에 또 싸울 일도 있겠죠. 그래서 뭐 적당한 물질은 또 우리에게 필요하지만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분이 하는 말 중에 아주 중요한 말이 하나 있는데, 어떤 부부가 금술이 좋았냐? 그러니까 말을 너무 예쁘게 하는 부부. 말을 너무 예쁘게, 남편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뭐 아내가 뭘 물어보면 뭐 퉁명스럽게 뭐 대답하는 남편이 아니고, 또 남편이 뭘 이렇게 물어보면 막 무시하면서 대답하는 아내가 아니라 참 별거 아닌데도 굉장히 말을 예쁘게 아주 상대방의 마음을 이렇게 만져가면서 말해주는 그런 부부. 우리 귀댁은 어떠십니까? 오늘부터 가셔서 남편이나 아내에게 먼저 기대하고 당신이 먼저 하라고, 당신이 하면 내가 하겠다고 그러지 마시고 내가 먼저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또 아내가 남편이 별꼴이 반쪽이네, 뭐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그러면서 뒤돌아서서는 웃습니다. 기분이 좋죠. 근데 한 번이 어렵지 두 번, 세 번 이렇게 한 번씩 해보면 어때요? 금방 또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드리고 가서 한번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부부간에도 그렇다면 우리 사람 사는데도 참 그렇죠. 말이 품격이 있고 그리고 말이 아주 고상하고 상대방의 인격을 또 배려하려고 그러고 또 여러 가지로 참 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려고 그러면서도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잘 전달하는 그런 분이 있는가 하면, 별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은데 그거를 막 문제 삼아서 말하고 참 그걸 뭐 침소봉대라 그러나요? 막 이따만하게 부풀려서 얘기하고 그래서 결국은 싸움을 만들고 하는, 그렇게 말을 하는 우리 분들도 있죠. 아마 우리 본능적으로 뭐 우리들은 좀 부정적인 편이어서 막 부정적으로 막 말도 하고 생각도 하게 이렇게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여러분 이렇게 막 한쪽으로 흘러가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신앙의 힘으로 어떻습니까? 이쪽으로 어떻게든 끄집어내서 균형을 좀 맞춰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쓰는 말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도 그렇게 쓸 가능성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높습니다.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 참 어떻게 이렇게 속담을 참 찰지게 잘 만드셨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 간에 부부 간에 뭐 이렇게 쓰는 말들을 보면 그 말이 그대로 누구에게도 나타나겠어요? 하나님께도 나타나요. 설마 여러분 인간들한테는 막 독설을 퍼부으면서 아내나 남편에게는 독설을 퍼부으면서 하나님 사랑해요. 어우, 막 하나님이 막 닭살이 오르실 것 같지 않습니까? 너 왜 그러니? 아내에게나 잘하고 남편에게나 잘하고 이웃에게나 잘하고 와. 뭐 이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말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말을 좌우하는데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함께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위기의 순간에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고 어떤 말을 해야 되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떤 생각을 원하시고 어떤 말을 원하시는가? 지금 내가 하는 생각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지금 하는 고백이, 말이 하나님이 정말 듣고 싶으시는 그런 말씀일까? 한번 질문해 보면서 우리 자신을 한번 들여다보고 오늘 본문을 좀 들여다보면서 오늘 우리가 결론을 함께 좀 맺으려고 합니다. 이제 여러분, 이스라엘 이 자손들, 아버지들은 다 죽었잖아요. 아버지들은 다 죽고 이제 자녀들, 광야에서 태어나거나 아니면 애굽에서 갓난아기로 나온 그 자녀들이 이제 아버지 대를 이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지금 아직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신명기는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가 이 자녀 세대들에게, 그러니까 이 자녀 세대들에게 모세는 지금 몇 살이냐, 몇 살쯤 됐습니까? 한 120살이니까 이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뻘쯤 되겠죠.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쯤 될 겁니다. 이 모세 할아버지가 지금 이 손주도 안 되는 손주의 손주의 손주쯤 되는 우리 자녀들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들어갈 가나안 땅은 아무 주인이 없는 빈 공터, 그냥 가서 깃발 꽂으면 되는 땅이 아니죠. 그 땅에는 여러분 오늘 1절에 보시는 것처럼 일곱 족속이 기다리고 있어요. 헷, 기르가스, 아모리, 가나안, 브리스, 히위, 여부스 족속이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더 문제가 있어요. 일곱 족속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보다 더 큰 문제는 뭐냐? 오늘 1절 우리 끝에 한번 보실까요? 자, 맨 끝에만 보세요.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이요. 야, 이게 기가 막힌 거죠. 이 첩첩산중입니다. 지금 일곱 족속이 다 하나하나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그들의 힘과 이 능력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훨씬 세다는 거예요. 최홍만 같은 사람이 그냥 기다리고 있는데 그 어떻게 싸울 맛이 나겠습니까? 그런 일곱 족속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 모세 할아버지는 아주 속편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1절을 한번 다시 보시죠. 1절과 2절을 한번 보실까요? 자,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많고 힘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것이다. 2절도 똑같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에게 넘겨주실 것이다. 네가 너에게 치게 하도록 하실 것이다. 너무너무 속편한 얘기 아닙니까? 지금 모세는 사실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까? 못 들어갑니까? 예, 못 들어가죠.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못 들어가죠. 하나님이 너는 못 들어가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지금 모세 할아버지 당신 안 들어가신다고 지금 들어갈 우리들 앞에 막 지금 이런 말씀을 하시나. 야, 크고 힘센 일곱 족속 있지만 야, 걱정할 거 없어. 하나님이 다 쫓아내 주셔. 여러분, 부모님들이 가끔 자식들 앉혀놓고 야, 하나님이 다 해결해 줘 그러면 우리 자녀분들 한번 무슨 생각 드셨습니까? 아이고, 진짜 속편한 소리 하시네. 저희 애들 얘기 아닙니다. 예, 저희 <laughs> 애들 때 뭐 이렇게 믿음으로 뭐 이렇게 하라고 뭐 저희들 뭐 주일 예배 강조, 지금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애들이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걱정이 태산이에요. 그래 뭐 주일마다 안부 전화 드려가면서 예배 드렸냐, 11조 드렸냐, 헌금했냐, 봉사했냐, 뭐 매번 체크하고 막 그래요. 너 11조 안 하면 너 하나님 그거 싹 걷어가. 뭐 이게 부모인지 왼수인지 모르게 <laughs> 뭐 자식한테 저주를 퍼가면서 막, 여러분 그런 말 부모 세대가 자식들한테 하면 자식들 막 이럽니다. 귓구멍 파고 앉아 있고 도대체가 뭔 소리를 하는 거냐고 막 이렇게 대꾸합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지금 야, 일곱 족속 야, 아무것도 아니야. 너보다 힘세? 아무것도 아니야. 너보다 커? 아무것도 아니야. 너보다 많아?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이 쫓아내 주실 거야. 뭔 소리야. 지금 나보다 세다는데. 여러분, 자녀들이 이런 생각을 틀림없이 합니다. 회개하십시오. 아멘 해야 되는데 우리 자녀들 잘 못 믿죠. 아버지 세대도 실패했지만 여러분, 아버지 세대가 불신앙을 보여주고 그 불신앙을 보고 자란 세대이기 때문에 여러분 굉장히 자녀들 세대의 신앙이 아버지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도 자녀들이 제대로 크는 가정이 많지 않은데 아버지의 등을 보고 얼마나 믿음 없이 자랐어요. 문제만 생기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돌아가자 그러고 네가 우리를 여기까지 데리고 왔다고 손가락질하고 남 탓하고, 여러분 아버지 세대가 보여준 모습을 그대로 자식들이 보고 왔는데 지금 모세 할아버지가 야, 걱정 마, 하나님이 보내주실 거야, 하나님이 쫓아내 주실 거야. 정말 애들 말로 웃기고 계시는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 모세가 자녀 세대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한번 17절을 한번 보실까요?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정말 120년 헛사신 게 아니네요. 여러분 120년쯤 살면 사람 속을 꿰뚫을 겁니다. 아마 우리 여기 뭐 70, 80, 90 가까이 되신 어르신들 계시면 웬만한 사람 딱 보면 어떻습니까? 거의 관상쟁이 수준 아니십니까? 딱 얼굴만 봐도 이 사람이 살아온 인생이 어느 정도 보이신다 그러잖아요. 120년을 살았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아무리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쫓아내실 거다 이 말 해도 여러분 자녀들, 이 손주들 세대의 마음속에는 이런 마음이 있어요. 어찌 우리가 쫓아낼 수 있겠냐. 내가 네 속에 들어가 있다. 우리 부모님들이 자식들한테 했던 말 아닙니까? 예, 저희 부모님도 저에게 했던 말. 네가 누굴 속여? 내가 네 속에 들어가 있는데. 하여튼 부모님께 거짓말 한번 했다가 하여튼 된통 혼난 적이 있는데, 하여튼 그게 눈에 환하게 다 보이시잖아요. 틀림없이 여러분 자녀 세대들은 안 믿을 거예요. 못 믿을 거예요. 또 안 들어갈라 그럴 겁니다. 그때 여러분 모세 할아버지가 이 두려움이 올 때 이 일곱 족속 크고 강한 수도 많은 일곱 족속 앞에 두려움이 몰려올 때 딱 한 가지만 기억하라고 당부합니다. 딱 한 가지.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두려움이 왜 없겠어요?
자녀들 키우는데 그 두려움, 내가 이 자식들 아직 한참 키워야 되는데 내가 쓰러지기라도 하면 어떡하지? 또 실직이라도 하면 어떡하지? 또 사업이 잘 안 되면 우리 자녀들 여러분 다 거리에 나앉잖아요. 우리 아버지 세대 사업하시다가 망해서 우리 자녀들 고생하신 우리 성도님들 많으시죠? 예. 참 그런 걱정 저런 걱정 왜 없겠습니까? 두려움이 몰려올 때가 간혹 있어요. 자다가도 막 생각하면 잠이 안 와서 벌떡벌떡 일어납니다. 그때 여러분 모세도 딱 한 가지만 기억해라. 여러분 그게 뭘까? 오늘 18절을 한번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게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해라. 잘 기억하라는 말은 처음 쓴 것 같아요. 신명기에만 기억하라는 말을 18번이나 쓰는데 앞에 잘이라는 말을 처음 썼어요. 유일하게 쓰기도 하고. 그 똑똑하게 기억해라. 두려움이 있을 때 너보다 숫자가 많고 너보다 강한 사람들이 떡 버티고 서 있을 때 숨이 막히고 답답하고 낙심되고 괴로울 때 똑똑하게 기억할 한 가지, 그게 뭐예요? 예, 하나님께서 바로 왕에게 애굽 온 백성들에게 행하신 것, 그거 하나 기억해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애굽, 그 당시 애굽은 어떤 나라인지 아시죠? 지금도 여러분 이집트 여러분 가보셨나요? 피라미드에 저 밑에 이 왕들의 계곡이라는 데가 또 있어요. 한 기차로 한 10시간 가는 것 같은데 거기 가면 여러분 고대 이 왕들의 무덤이 킹스밸리라고 막 그 산을 다 파놨어요. 그 안에다가 막 왕의 무덤과 왕이 평생 가지고 있던 온갖 보화들을 다 집어넣어놨어요. 그만큼 이 전 세계를 호령하던 애굽, 그 당시에 애굽 그러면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가 어딘가요? 뭐 중국, 미국 뭐 이 정도 될까요? 좌우간 여러분 애굽은 지금의 뭐 미국이나 중국보다 훨씬 강력한 나라였고, 그 나라를 지금 노예들이 한 200만 조금 넘는 그 노예들이 애굽의 전역을 다 여러분 이겨내고 나왔잖아요. 누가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거 기억해놔. 우리만 모르지, 우리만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잊어버렸지, 실제로 여러분 가나안 일곱 족속들은 이 하나님께서 애굽 나라에 행하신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상태가 됐냐면 완전히 이 정신이 나간 상태가 돼버렸어요. 한번 우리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이 전해준 그 고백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2장 9절과 11절을 볼까요? 이거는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이 전해준 말이에요. 이 여리고성에 정탐꾼을 보냅니다. 근데 정탐꾼을 라합이 숨겨줘요. 야, 니네 하나님 정말 대단한 하나님이야. 너희들 들어올 때 나 좀 기억해줘. 이 기생 라합이 참 선택을 잘했죠. 그래서 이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그들에게 한 말입니다. 뭐라 그래요? 우리가 이 땅 주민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았다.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숫자도 적은데, 뭐 우리보다 등치도 작고 숫자도 적은데 이스라엘 때문에 정신이 혼미해지고 간담이 녹은 게 아니라, 그렇죠, 이스라엘 뒤에 있는 이스라엘이 섬기는 신 여호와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그냥 주워 들은 것뿐이에요. 직접 두 눈으로 보지도 못했습니다. 두 눈으로 본 사람들은 누구예요? 예, 이 자녀들 그리고 아버지 세대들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도 뭐 간담이 녹기는커녕 더 마음이 완악해졌는데, 이 가나안 족속들은 그걸 먼 소문으로만 들었는데도 이미 정신이 혼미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애굽을 치시고 이 약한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데리고 온다는 그 소문 하나하나에 지금 가나안의 일곱 족속은 정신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정신없는 상태에서 문을 다 걸어 잠그고 있는데, 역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속으로 저들이 우리보다 강해, 우리는 다 죽었어, 우리는 못 들어가. 저쪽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들어올까 봐 겁을 먹고 있는데 그냥 한마디만 해도 다 쓰러질 판인데 지금 들어가지도 못하고, 지금 간담이 막 오히려 우리 쪽에서 간담이 막 쪼그라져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지금 모세가 두려움이 올 때 뭐 기억하라고요? 하나님이 무슨 일 하셨는지, 그리고 그 일을 이 가나안의 이 너희들이 지금 두렵다고 느끼고 있는 이 일곱 족속들이 듣고 그 하나님 앞에 그들의 정신이, 그들의 마음이 완전히 녹아버리고 완전히 혼미해진 걸 그거 기억해라. 지금 상대는 지금 들어와 이러고 막 달달달달달 떨고 있는데 지금 거기서 톡 한 대 치면, 아니 그냥 치지도 않아도 돼요. 그냥 들어가면 돼요. 여러분, 여호수아 이제 보면 여리고성 어떻게 이겼어요? 바로 이겼어요. 그렇잖아요. 아 해갖고 무너졌단 말이에요.
뭐 손을 댄 것도 없습니다. 그냥 몇 바퀴 돌고 아 하니까 안으로 무너져 죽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싸우시는지 여러분 그들이 들어가지 않으면 볼 수가 없어요. 무서워도 어떻게 하셔야 돼요? 들어가야 봅니다. 무서워서 돌아가자 그러면 다 죽는 거지만 무서워도 들어가자. 우리 하나님이 애굽 왕에게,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셨던 일 기억하자. 잘 기억하자. 똑똑히 기억하자. 반드시 기억하자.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 위기, 야 이러다가 내가 죽겠구나, 이러다가 여기서 내 인생이 끝나는구나. 여러분 이런 위기가 있을 때 여러분 오늘 모세가 우리에게 하셨던 말씀, 하나님을 똑똑히 기억해라. 하나님이 여기서 죽이실 것 같으면 애굽에서 끄집어내지도 않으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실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집어넣으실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잖아요. 사실상 사울이라는 왕이 존재하긴 했었지만 하나님 마음에는 이미 사울은 폐위됐어요. 이미 왕으로서 자격 상실, 그냥 명목적으로 그냥 왕으로 존재하고 있지만 하나님 마음속에는 이미 사울은 왕이 아니고 누가 왕이 됐냐면 다윗이 왕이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왕이 되고 바로 즉위식을 했나요? 바로 즉위식을 못하고 계속 광야로 도망을 다녔죠. 바로 사울 왕 때문에. 사울 왕이 눈이 뒤집힙니다. 사울 왕이 악귀가 씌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뭐 창도 던지고 군대도 동원하고. 여러분 사람 죽이는 짓은 사탄의 짓이에요. 사람을 살려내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꾸 사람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사탄아 물러가라. 여러분 사람을 살리는 쪽으로 말을 하시고 생각을 하셔야지. 여러분 자꾸 사람 죽이는 쪽으로 가는 것은 옳지 않잖아요. 여러분 사울은 계속해서 악귀에게 사로잡혀서 이 하나님의 기름을 부음받은 다윗을 계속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다윗이라고 겁이 왜 안 났겠습니까? 겁이 나죠. 그래서 유대 광야로 광야로 도망 도망 치다가 어느 날 동굴 하나 발견해서 거기 숨었는데 사울이 군대를 이끌고 정말 이잡듯이, 여러분 유대 광야는 나무 하나 없어요. 그래서 어디 숨을 데가 없습니다. 멀리서도 보입니다. 뭐 조그만한 게 움직여도 눈에 확 들어옵니다. 그러니 여러분 바위나 동굴에 숨지 않으면 여러분 숨을 만한 데가 빤하거든요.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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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만 찾으면 돼요. 근데 지금 다윗이 동굴에 숨어 있는데 누가 지금 동굴 앞에까지 왔어요? 그렇죠. 사울이 동굴 앞에까지 왔어요.
다윗이 아무리 여러분 담대한 사람이라 그래도 여러분 군대가 지금 동굴을 감싸고 있는 이 상황에서 다윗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건 뭐 물어보지 않아도 뻔하죠. 다윗이 아마 마음이 너무너무 졸였을 겁니다. 숨소리조차 내지 못했을 겁니다. 그때 그러나 다윗은 그때 깨달은 게 있었습니다. 아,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나를 기름 부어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잖아. 내가 뭐 기름 부어달라고 뭐 이렇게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어 세웠지. 근데 지금 사울이 나를 죽이려고 쫓아와서 내가 비록 싸우지 않으려고 피할 뿐이지, 여러분 다윗이 사울과 맞닿아서 죽이려고 했으면 여러 번 죽일 기회가 있었잖아요. 내가 죽이지 않으려고 해서 피하고 피했지. 근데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지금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느냐. 다윗이 깨달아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중요한 고백인데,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두려움이 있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정말 내가 감당할 수 없다, 내가 어찌 크고 강한 일곱 족속과 같은 이 사람들을 상대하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 때 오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편 57편 7절을 우리 한번 다 함께 우리 다윗의 마음이 돼서 한번, 내가 지금 동굴에 숨었고 지금 사울의 군대는 지금 동굴 밖에서 이잡듯이 지금 나를 찾으려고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 지금 다윗의 고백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겠습니다. 아멘. 여기서 다윗은 두 번이나 얘기합니다. 내 마음이 확정되었습니다. 확정되었습니다. 확정이라는 말 번역을 너무 잘했어요. 이 단어는 확실하게 정했다 이런 말입니다. 확정이라는 게, 야, 내가 우물쭈물하지 말자. 내가 여기서 내가 사울 두려워서 숨도 못 쉬고 입을 틀어막고 있지 말고 내가 확실하게 내 자세를 취하자. 내가 어떤 자세를 취할 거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지금 하나님이 나를 기름 부으셨다면 사울이 여러분 군대가 아니라 군대에 군대를 끌고 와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윗을 죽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래서 확실히 마음을 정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시간 두려움에 떨고 벌벌벌 할 게 아니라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찬양합니다. 우리 57편 9절을 한번 볼까요? 시편 57편 9절. 주여, 내가 만민 중에 주께 감사하며 뭇 나라 중에 주를 찬송합니다. 만민, 뭇 나라는, 여러분 이 만민이라는 것, 뭇 나라는 지금 밖에서 자기의 목을 조여오고 있는 사울의 그 군대까지도 포함하는 것이겠죠. 지금 그 군대가 나를 숨도 못 쉬게 지금 쪼여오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내가 그런 사람들 중에서 나를 두렵게 하고 나를 잡으려고 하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중에서 내가 주님을 찬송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찬송은 권능입니다. 시편 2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린아이의 입에 권능을 세웠다. 그 권능이라는 단어가 찬송인데, 여러분 두려울 때 뭐 하셔야 되겠습니까? 찬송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뭐 노래 못하셔도 요즘 얼마나 좋습니까? 요즘 뭐 음원들이 막 그냥 좀 이어폰이나 뭐 아니면 혼자 있을 땐 스피커로 크게 틀어놓으시고 그 가운데 여러분 마음을 함께 고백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을 고백하시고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고백, 주의 인자하심과 그 진실하심과 그 진리를 여러분 마음껏 찬송하십시오. 여러분 뭐 그리고 요즘같이 좋은 음향 시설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 음향 틀어놓고 기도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를 옥죄고 있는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지만 여러분 찬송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두려움 앞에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7장 6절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다 같이 한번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 내 하나님의 성민입니다. 여러분 세상 앞에서 나는 하나님의 성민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입니다. 나는 더 이상 노예가 아닙니다. 나는 더 이상 두려워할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할 하나님의 성민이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입니다. 여러분 뭐 때문에 두렵습니까? 자식의 문제 때문에 두렵습니까? 건강, 또 앞날, 여러분 어떤 문제가 여러분 두렵게 하십니까? 여러분 그때마다 오늘 이 고백, 하나님 내 마음이 확정됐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을 확실하게 정했습니다. 내가 두려워 앉아 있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우리 하나님의 나는 거룩한 백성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내 말이 운명을 좌우한다. 여러분, 내 고백이 운명을 좌우합니다. 하나님, 나를 죽이시려고 여기 데려오셨습니까? 믿음대로 될 것입니다. 고백대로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순간에도 여러분 죽겠다는 말이 아니라 그걸 조금만 늘려서 고백할, 주께 있다. 죽겠다가 아니라 조금만 늘려주세요. 주께 있다. 하나님, 내가 죽겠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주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주께 있습니다. 해결은 주께 있고 답도 주께 있고 믿음도 주께 있습니다. 하나님, 문제는 접니다. 내가 두려워하는데 주님, 이 두려운 마음, 이 두려운 마음에 내가 불신앙적인 고백을 하나님 앞에 하지 않겠습니다. 못 살겠습니다. 죽겠습니다. 안 됩니다. 이런 고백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의 말을 들으시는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여, 말씀만 하옵소서. 이 로마 백부장, 하나님도 모르는 이방인이 여러분 이런 말을 했다면 하물며 하나님의 성민인 우리들은 이런 말에 곱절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우리 주님께서 하신 이 말씀, 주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나를 이곳에 부르시고 나를 저곳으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믿고 주님께서 이루실 줄로 믿고 저는 숟가락만 얹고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함께 하옵소서. 이렇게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운명이 하나님 앞에 예비된 모든 복들을 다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